안녕하세요. 간간히 하는 방송의 온량TV 온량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요, 바로 모시모시 네 공포 쯔꾸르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시모시 발음할 때 죽을 사랑 이 겹쳐서 발음이 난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같은 이제 좀 그런 식으로 이제 말장난식으로 된다고, 된다고 합니다. 예. 자, 시작하기, 나가기. 자, 어, 이 유즈맵은 그 스타 useMap에서 이제 각색한 useMap이 있어요. 이 게임 기반으로 해서 각색한 useMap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유칼이라는 useMap이 있으니, 예, 그것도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스타 방송 보시는 분들은 요걸 봐주시고, 쯔꾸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스타크래프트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다양하게 좀 봐주세요. 자, 시작. 게임 소리 혹시 너무 크거나 또는 너무 커서 마이크 쪽에 묻히면 말씀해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신가요? 난 그때 이거 유튜브에 올린 줄 알았는데 유튜브에 안 올라왔었네. 소리 문제 없어요. 아카리? 약간은 유카. <laughs> 아, 저작권 회피인가? 어? 디즈니인가? 엔딩 일. 모시모시네. 모시모시네. 지금. 어머나. 모처럼의 술이 엉망이다. 엔딩 열여덟. 다가오는 발소리. 스마트폰이다. 잘 가지고 다니지 않게 되었다. 침대다. 누가 잘해. 엔딩 삼십일. 빨리 아침을 맞이하자. 맞이하고 싶다. 오이시구. 또 자나? 아, 또 자네유? 아, 또 자는구나. 그만 자. 계속 자면 얼굴 커진다. 살아있는 듯한 기분이 든다. 이 방이 반대로 비치고 있다. 으, 안녕하세요. 저는 칫솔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추예요. 티비케 기분이 들지 않는다. 지금은 드물지만 벽난로다. 꽃이 장식되어 있다. 넌 정말 꽃 같은 사람이야. 어? 어 정말? 어 정말 뜯어버리고 싶어. 뭐, 뭐라고? 다가오는 말소리. 방에 있기 싫다. 전화를 받아봐. 너 잠깐 나가 있어. 너 방에 들어가 있어. 스마트폰이다. 잘 가지고 다니지 않게 되었다. 인벤 여는 건 없고. 읽고 싶지 않다. 어. 오늘의 뉴스입니다. 어제 오전 한 여성이 승용차에 치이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여성은 중상을 입어 오늘 오후에 사망하였습니다. 일 개월 전의 뉴스다. 엔딩 이후 일 개월 전의 뉴스. 지금은 드물지만 벽난로다. 여러분들은 벽난로 처음 보죠? 아, 왜 이렇게 자꾸 진동 울리니? 여보세요? 아카리 맞지? 대답해봐! 대답 칠, 대답이 없다. 지금 어디에 있니? 모시모시네. 지금은 어디에 있니? 어. 매트가 깔려있구만. 뭐지? 저 먹음직스러운 음식은 아까 눈에 안 들어갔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뭔가 마치 최후의 만찬 같구만. 살아있는 듯한 기분이 든다. 꽃이 장식되어 있다. 아무것도 없구만. 으아니? 이건 왜 자꾸 깨지는 거야? 모처럼의 술이 엉망이다. 응?
뭐시오? 음식이 있다. 안 먹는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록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록이에요. 오크예요, 오크. 속이 이상하다. 모시모시네. 지금 어디에 있어? 아, 자꾸 이거 무의식적으로 자꾸 이거 눌러버린다. 아, 미안해요. 아, <laughs> 자꾸 이러네. 오우야. 그림은 똑같은데. 오우야. 어? 뭐야? 읽고 싶지 않다. 어째서 불이? 그녀와의 기억이 깃든 물건이 들어있다. 어째서 떨어져 있는 걸까? 야생야. 이 방이 반대로 비추고 있다. 오, 오, 뭐야. 거울에 피가 묻어있다. 안 먹는다. 이거 왜 자꾸 움직이지? 나가볼까 한번? 오이. 저 마이너문 맨날 끼죠? 음. 나가볼까 다시? 나가자. 어? 휘잉! 불쌍해. 방에 있기 싫다. 곰돌이 죽었어. 방에서 나가지 말아줘. 목이 떨어져 있다. 목이 떨어져 있다. 이제 이런 짓은 그만해줘. 부탁이야.
아, 잠깐 방귀 끼느라 마이크 껐어요. 여러분들 귀는 소중하니까. 이제 이런 짓 그만해줘. 부탁이야. 엔딩 구 보이지 않는 힘. 모시모시네. 지금 어디에 있어? 기... 응? 오우, 오우, 야. 오우, 야. 아카리, 내가 무엇을 해주길 원해? 응? 팔월 구일, 모레면 카즈키 씨와 사귄 지 육 년이 되기에 그 사람이 좋아하는 요리를 대접하기로 했다. 기뻐할까? 어, 여러분들 죄송해요. 제가 채팅을 이거 자꾸 위로 올라가네. 위로 올라가가지고 채팅을 나 여태껏 못 봤어. <laughs> 나, 나 여러분들 되게 집중 있게 보는 줄 알았어, 나. 어, 아니면, 아, 재미가 없나? 이러고 계속 채팅창 힐끔힐끔 보고 있었는데, 아, 채팅창이 올라오고 있었군요. 자, 팔월 십일, 카즈키 씨는 내일 급 출장으로 만날 수 없다고 하였다. 이미 장까지 다 봐뒀는데 말이야. 모처럼 산, 모처럼 산 선물도 안 줄 테야. 팔월 십일일, 오늘로 육 년이네. 카즈키 씨, 일도 힘들 텐데 어제 전화로 너무 심했나봐요. 미안해요. 깝죽띠 뭐야, 유즈맵이랑 차원이 다르네. 집중하면서 보고 있었어요. 팔월 이십오일, 카즈키 씨가 내일 돌아온다는 전화가 있었다. 정말 느리게 느껴졌다. 공항까지 마중 가지 않으면. 일기는 여기서 끝이 났다. 미안, 아카리. 미안해. 용서해줘. 십삼. 용서를 구한다. 모시모시네. 지금 어디에 있어? 기다려줘. 오, 집이 환해졌네. 오야! 아이 좋아. 나를 어떻게 하려는 거야, 아카리? 응? 이 편지가 뭔데? 내일 마중 갈게.
십오 예고. 어, 그거 기반으로 만든 거 맞네요. 맞아. <laughs> 모시모시네. 지금 어디에 있어? 기다려줘. 마중. 아니, 나 문 안 열어줄 거예요. 문 안 열어줄 거예요. 엄마가 낯선 사람 문 열어주지 말랬어요. 어, 어, 문 열어주는 거 쌩 까버렸다, 야. 안 열어줄 거예요. 누가 열어준대요? 이쁘다. 아카리. 나는 설득한다. 껴안는다. 방을 조사한다. 방을 조사한다. 몸에 무시오. 조사할 게 있나? 아카리는 어째서 매번 전화한 거야? 안아주셔야죠! 설마. 저 번호는 좀 깨는데 분위기가. 여보세요? 아카리? 들어줘. 책 들어줘. 난 아직 죽지 않았어. 살아있어. 미래가 있다고. 사랑해. 그러니까 선물해주지 않을래? 에, 쭈꾸른 거예요. 쭈꾸루예요. 에? 무슨 말이야? 어? 실수로 걸린 전화. 배드 엔딩. 당신은 죽었습니다. 어? 자, 모르는 전화번호 받지 마세요. 자, 하지만 이 게임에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 <clears throat> 게임을 다시 키면은 바뀌어 있습니다. 네, 게임이 끝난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게임이 끝난 게 아닙니다. 자, 모시모시네 거꾸로 돼 있죠? 아까 거울 반대편에 얘기했죠? 자, 왜 거꾸로 돼 있을까?
자, 뭔지 아실 거예요. 여보세요? 아카리? 들어줘. 난 아직 죽지 않았어. 살아있어. 미래가 있다고. 사랑해. 그러니까 선물해주지 않을래? 에? 무슨 말이야? 엔딩 이십오. 여보세요? 아카리? 이하생이야. 커튼은 닫혀있다. 시계가 방에 있었나? 거울에 피가 묻어있다. 시계 소리 왜 저래? 오! 이십사. 기습. 살아있는 듯한 기분이 든다. 꽃이 장식되어 있다. 읽고 싶지 않다. 예생이야. 와, 자지마. 누가 잘해. 읽고 싶지 않다. 이십삼. 악취. 음... 어디지? 어, 불 켜졌다. 어, 빨간색이다. 이미 켜져 있는데? 어째서 불이... 시토 불이 불이. 나갈래. 어, 나가지 말래요. 어머, 뭐니 이거? 나갈래. 꽉까닥! 방에 있기 싫다. 민수, 너 잠깐 방에 들어가 있어. 아빠랑 얘기할 거 있어. <laughs> 카즈키씨? 저번에 건 전화 카즈키씨 맞지? 이제 이런 거 그만해요. 우리들에게 도움이 안 된다고요. 대답해! 대답하라고! 그만두지 않는다. 그럼 신고해야지 뭐. 정의의 심판 맛을 봐라! 어휴, 씨. 제발 보내줘요. 카즈키씨, 내가 뭘 해줬으면 해? 어? 뭐야 이거. 팔월 구일 모레는 아카리와 사귄 지 육 년째가 되는 날이다. 모처럼이니 요리를 대접해줄까? 분명 기뻐하겠지. 참고로 내가 할 줄 아는 요리는 라면이다. 팔월 십일 아카리에게 내일 급출장으로 만날 수 없다고 말했다. 곤란하게 됐군. 선물까지 준비해뒀는데. 팔월 십일일 오늘이 바로 육 년째가 되는 날이다. 아카리. 아카리도 일 때문에 힘들 텐데. 어제는 전화로 심하게 말했었지. 미안해. 답내로 나의 비장의 기술 오뚜기 삼 분 카레 대접할게. 팔월 이십오일 아카리에게 내일 돌아간다고 전했다. 엄청 길게 느껴졌다. 공항까지 배웅하러 갈까. 일기는 여기서 끝이 났다. 미안 카즈키씨. 나 짜장 카레 좋아해. 그냥 카레 안 먹어. 미안해. 그렇군. 연인의 일기. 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 짜짜라짜짜짜짜짜짜 파게티 짠짜란. 어머 뭐지 이거. 오, 심술 나섰어. 나를 어떻게 하려는 거야 카즈키씨. 내일 마중 갈 테니까. 어머머머, 뭘 마중 나온다는 거야? 어딜 들어오려고? 예고. 마중. 어머, 문 열어줘야 되나? 문 열어줄게요. 어서 와요. 그, 그만해, 카즈키씨. 아카리? 아카리야? <coughs> <coughs> 아카리 손을 뻗어! 빨리 오라고! 카, 카즈키씨, 어디야? 어? 어, 어디야? 여기야? 빨리 이 손을 잡아! 카, 카즈키씨? 정말로? 정말로? 빨리 잡아, 얼른! 엔딩 이십팔, 다른 한 명의 연인. 어? 뭐시요? 벽난로는 세계와 이어져 있다라고 나와 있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신가요? 아카리? 모시모시네. 여보세요? 네, 지금 어디에 있어? 기다려줘. 마중 갈 테니까. 아! 아, 미안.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다. 이거 읽기 취소 안 되지. 아. 자꾸 중복해서 진행한다. 아카리, 나는... 응? 지금 비명은 아카리? 아카리? 아카리인 거야? <coughs> 아카리, 손을 뻗어! 카, 카즈키씨, 정말로? 정말로? 빨리 와! 손 놓지 마. 지금 당길 테니까. 카즈키씨. 하나, 둘! 이곳을 나가자! 아카리! 네, 네! 호호, 드디어 이 집은 우리 거예요. 이 집은 이제 제 겁니다. 아카리의 목소리 들렸을 때 무심코 손을 뻗었다. 이 세상에 없을 터인 아카리를 구하려고 했다. 지금 손을 잡고 있는 아카리는 정말 아카리인 걸까? 하지만 지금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았다.
이 집은 우리 거거든요. 게이드? 자, 끝났네요. 자, 각색한 스타 유즈맵이랑 다르게 해피엔딩이죠? 예, 좋게 끝났습니다. True ending, 거울의 연인. 자, 행복하기를. 그래서 이렇게 게임이 끝나면은 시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해피엔딩을 봤기 때문에. See you. 자, 다시 키면은 리셋이 돼 있답니다. 자, 자, 오늘 모시모시 네에 게임 끝났습니다. 저는 간간히 하는 방송의 온량TV 운영이었고요. 그러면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언제가 될 때 다음에 또 다른 게임 가지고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일기장에는 아무것도 쓰여있지 않다. 서랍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 여보세요?